감독님, 저 영화 그만둔 거 아시죠? 네. 그냥 놀려고 왔어요, 여기. 아니, 아까 왜 왔냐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 말로는 안 하셨는데 눈으로 그렇게 말하시지 않으셨어요? 아닌가? 아, 제가 그냥 좀 피해의식으로 그렇게 <laughs> 생각을 했나 봐요. 예. 아, 일하다가 답답해가지고 좀 머리 식힐 겸 간만에 옛날 생각도 나고 해서 보러 왔어요. 영화제가 꼭 영화 하는 사람들만 올 수 있는 거는 아니니까. 다른 분들은 계신데 제가 너무 시간 뺏는 것 같네요. 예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봬요. 예. 예, 가세요. 예.